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오행론, 이십이 행론 중에서 갑을병정 무기하셨고 이제 경신을 합니다. 드디어 가을로 넘어왔죠.
음.
복습도 한번 해볼까요? 이때까지 해온 거는 갑을병정, 일단 일을 펼쳐라, 벌려라, 적극적이어라, 활동하라, 보여라, 드러내라, 이런 식의 글자들만 공부하셨죠.
음. 네.
그리고 아직은 어, 마음이 순수하여라, 이렇게 되죠.
음.
철없는 마음, 갑을병정이 원래 철없는 마음이에요. 제가 여러 가지도 해석됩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의 어떤 아우라, 뉘앙스를 이해하세요. 아, 이런 글자가 천간에 많으면 천간 기껏 해봐 몇 개입니까? 네 개.
네.
음.
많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 천간에 있는 네 글자가 앞에 연월 일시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런 속성의 글자가 나오겠죠. 그죠?
음.
우리가 보면 천간에 있는 연월 일시, 지지에도 물론 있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경이 있다, 그 다음 갑이 있다, 그 다음에 을이 있다, 또 병이 있다. 이러면 초창기에는 이런 환경이나 이런 마음가짐을 많이 갖겠죠. 그죠, 그죠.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요? 웃는다. 이거 뭐죠? 웃지 않고 썩낸다.
음.
이해하시죠? 이렇게 단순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깊게 배우시는 거예요.
음.
여러분한테는 단순하게 느껴지게끔 제가 쉽게 드리는 거고, 이거 스스로 깨우치려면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게 편하게 접근한 거예요.
음.
이건 뭐예요? 기쁘게 산다.
음.
늘 변화롭게 새로운 거를 자꾸 시도하니까 기쁘게 살려고 하죠.
음.
내일은 오늘하고 다른 거. 맞죠? 갑을. 이게 갑을이에요. 그래서 갑은 뭐냐? 새로운 거, 따끈따끈한 완전 날 것. 을은 뭐예요? 한 단계 거친 것. 한, 한 단계 거친 계획이죠. 그 글자가 계획 세우는 글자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제가 드린 거를 천간 네 개죠. 그죠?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목화까지 하실 때는 이렇게 그 토가 이제 그 안에 중간 과정, 우리가 말하는 어, 밥을 지을 때 뜸을 들여서 우리가 어떤 조금 뭘까요? 어, 뜸을 들인다고 표현하죠. 일의 진행 과정이 뭔가 뭉쳐서 이제 완성되기 직전의 단계. 무토기토. 그죠? 이런 개념. 그러니까 무토기토가 있다는 자체가 아 이제 다 끌어모아 가지고 뭔가 작품이 나오기 전, 가을이 넘어가기 전, 결실이 만들어지기 전에 마지막 완성 단계. 이해되시죠? 크게 외압을 해야 돼요. 크게 이해.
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 비로소 오죠. 가을이 오면은 일단 나뭇가지에 뭐 안에 내용물이 있든 없든 간에 뭐가 달립니까?
열매가 음.
열매가 달리죠. 결과가 나온다. 결과. 그래서 경금, 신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뭘 좋아해요? 동기를 좋아해요? 결과를 좋아해요?
결과를
결과. 음.
음, 명예를 좋아해요? 실리를 좋아해요?
실리
실리.
음, 돈을 좋아해요? 칭찬을 좋아해요?
돈.
돈을 좋아해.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확장 해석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김민씨? <laughs> 이게 리얼한 이야기잖아. 저한테는 돈 안 줘도 아우 고생했어요. 와, 제가 평생 듣지 못한 그런 좋은 이야기 해주셨네 하면 저는 아유 내가 오늘 막 괜찮은 일 했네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어? 이런 분 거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그 이야기 해버리면 속으로 뭘 합니까? 아유 사람이 왜 그치 더 그, 그런 말 열 번 하는 게 필요 없어.
뭘 돈이나 주지.
차라리 오늘 밥 한 그릇 사주기 좋은데
예.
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시라고, 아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요거는 단독으로 요렇게만 이야기 해드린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 만약의 경우에 요 월에 있는 글자가 정이 있거나 화가 있어요.
음.
병이 있어요.
음.
그러면 이 화가 정, 경금을 어떻게 해요? 극하죠.
음.
이제 요, 요거는 이제 오행관계에 대해서 이해, 이해하셨죠, 그죠?
예.
목은 세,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고 토는 금을 생하는데 요 한 단계가 빠지면은 극한다 그랬죠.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정화가 경금을 보게 되면은 약간 실리를 생각하다가도 돈, 돈, 돈 하다가도 정화를 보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를 음, 아시겠죠? 이게 이제 복합 해석인 거예요. 그걸 여덟 개 하고 대운까지 하려고 머리 지나겠죠? 괜찮습니다. 이 방식으로 하면 천천히 하면 되고, 요 일간 이 가장 많이 느끼는 기운이 뭐라고요? V자 모양 이렇게 있죠, 그지? 일지. 그다음에 요거, 요거. 일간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요거는 이런 생각은 생각을 깊게 할 때는 돈을 생각하지만 당장은 뭘 생각해요? 요 정화의 글자와 병화의 글자를 생각하니까 사람이 어떻게 해요? 어떤 느낌이에요? 화끈하죠?
음.
화는 뭐 화끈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끈하네 그 사람. 음, 이렇게 경금 신금이 화끈할까요?
음.
절대 안 화끈합니다. 예. 실리 좋아하겠죠. 예. 그리고 이 글자가 단단한 글자입니까? 물렁물렁 뭐 물렁물렁하게 다발처럼 이 물컹물컹한 글자겠습니까?
깐깐해.
단단한 글자.
아주 단단하죠.
음.
그러니까 성격이 어떻겠어요?
깐깐해.
아유 칸칸해. 요 글자가 천간에 보였다. 일단 감 잡으세요.
음.
네 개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일간이 만약 이 글자다. 이 글자다. 어떻게? 깜깜 부르스야.
피곤하다.
최고, 무조건 일단은 내가 약하든 강하든 간에 깜깜 부르스야. 일간이라면 자기 밑에 뿌리만 있으면 힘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금이 힘을 얻는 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어느 계절이에요? 가을 태생이라면은 힘이 세다 약하다?
세다.
세다.
근데 일간으로 금이 태어났다? 어떻게? 깐깐해. 깐깐해. 근데 옆에 불이 있다. 어떻게? 깐깐함을 스스로가 자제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음.
요런 것까지. 이해되시겠죠? 근데 정이 없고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자기의 깐깐함을 밖으로 드러내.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수로 가요.
수.
요렇게 해석합니다.
네.
아시겠죠? 연습해보세요. 음. 제가 다른 반에서 안 해드렸던 엑기스를 드렸으니까 원장님 속으로 지금 야 진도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대신 뭐 제가 또 이렇게 많이 배우려고 하시는 분한테는 이렇게 좀 단축도 해드리고 하니까 요렇게 응용해서 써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를 배워도 응용이 쉽겠죠. 요렇게 응용을 하면. 그죠? 그래서 계수시할래가 목의 개수가 많은지 금의 금수의 개수가 많은지 따라 가지고 어떤 성격이 나타나요? 깐깐브루스 쪽. 이거는 천진난만한 쪽을 계산하시면 돼요.
음.
실리는 깐깐해도 실리하고 돈은 이쪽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남자가 특히 음입니까 양입니까?
양이야.
음.
양이죠.
아, 양.
양은 뭐하고 합을 쳐야 되죠?
금하고
음이죠. 남자가 사주에 금수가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있어.
왜 있어야 될까요?
천성이 남자가 양이니까.
양이니까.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고 이해 잘하셨어요. 양이니까 양이 합을 치는 거는 음이잖아요. 그죠? 음을 만나야 비로소 양이 목적을 이룬 거잖아요. 양이 양을 만나면 끝없이 해라는 이야기거든. 끝없이 양 하라는 이야기는 끝없이 일을 벌려라는 이야기니까 불편하죠. 그래서 남자는 음을 만나야, 특히 금, 수를 만나야 결실이 있다는 거죠. 금이 없는, 저도 금이 좀 약합니다. 없지는 않습니다. 여덟 글자에 하나라도 있어야 돼. 이 여덟 글자에 하나라도 있어야 돼. 금이든 수든. 근데 금생수 안 해주는 수가 있으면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이거지. 이 이름까지 나와요 나중에. 금이 있는 상태에서 수가 존재합니다. 무슨 뜻이냐? 금은 수를 계속 생해주기 때문에 금이 없는 수는, 수는 있기는 한데 가뭄이 들어가지고 물이 많이 말라있는 상태를 의미해요. 물론 운에서 금이 들어오면 또 채워지긴 하겠지만, 물론 수가 없는 것보단 나, 있는 게 좋지만, 남자는 금수가 약하든 약든 다 있는 게 좋다. 상대적으로 그 개수는 작더라도. 왜? 남자는 양이기 때문에 금수가 있어야 뭐가 와요? 결실을 한다.
제 말 이해되세요? 겸씨 이해돼요? 이해 안 돼? 같은 한국말 하는데 왜 이해가 안 되지? 쉽게 이야기했는데.
결실이 금, 저기, 금전적인 문제도 되고 자식 문제도 되나요?
예. 결실이라는 건 뭐냐면 다시 또 이야기하면 내가 받은 대가예요. 금수가 없으면 내가 이 일을 해놔놓고 그 대가를 어떻게 받아? 잘 못 받는다는 뜻도 됩니다.
음,
이게 불편한 거예요. 처음 금수가 없다는 이야기는 일은 앞에 잘 진행시켜 놓고 뒷마무리가 결실이 마무리가 돼야 안 돼? 안
안 되는.
네, 음, 음,
된다는 의미도 됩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되죠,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해석 응용법이에요.
음.
특히 남자는 금수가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다.
음.
필요하다. 여자는 자체 타고나면서 음이기 때문에 금수를 갖고 태어나요. 여자라는 자체가 금 없어도. 근데 여자도 금수가 있으면 좋죠. 그 대신 여자가 금수가 너무 많으면 고달프다. 음이 또 음을 안고 있으니까 차가워요, 안 차가워요?
알았어.
차갑다 보면 양을 안고 있어야 따뜻하게 화합이 되고 조화가 되잖아요. 그 여성은 사주 볼 때 원래 음이기 때문에 자, 목이 없는 화는 오래 못합니다. 그 화가 있다 하면 목이 옆에 있, 목이 사주에 있을 때 일단 화가 오랫동안 지, 존재하는 거 이런 거 다 이제 앞으로 이게 글자 하나만 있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이제 중요한 이야기인 거예요. 음, 나중에 되면 해석이 여러 가지 나오는데 만약 화가 관으로 쓴다. 근데 목이 없다. 이 관은 무슨 관이라고? 유명무실한 관이다 이거지. 이름은 밖은 멀쩡한데 속은 텅텅 빈 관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목이 없는 화는 화가 만약 관이라면 이렇게 예를 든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목화가 없으면 사랑을 못 받는 거지요. 화가 뭐예요? 목화가 뭐예요? 양이죠.
음,
양이 뭐예요? 남자 여자예요?
음,
자기 사주에 남자 양기가 없어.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음,
당연히 못 받지. 여자가 행복하려면 뭘 만나야 돼?
음,
주위에서 들이대는 양기를 받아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양기가 뭐예요? 남자를 상징하잖아요. 기운 만든. 아, 이해하시겠죠? 이해되는 말 지금 드리고 있는 거 맞죠? 경민 씨 이해되죠? 오케이. 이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주 딱 봐가지고 여덟 글자 얼른 찾아. 뭐가 없는지. 남자인데 금수가 없어. 여자인데 목화가 없어. 고달파 안 고달파? 일단 고달프다고 던져버리면 맞아요 그냥. 오늘 요거만 기억해 가셔도 여러분 상당한 예. 벌써 우리 한 학기 본연 뺀 겁니다. 오행에 뭐 빠진 것만 딱 알아도. 오늘은 이제 금편, 경금, 신금을 하지만 이 경금, 신금은 남자한테 좋아요, 여자한테 좋아요? 남자한테 상당히 중요한 거잖아.
남자한테.
제가 그래, 나, 딱 요 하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요게. 요 유금 있어요, 제가.
음.
이거라도 없으면 큰일 날 뻔했지. 와, 수가 요 하나 돼. 정말 멀리 떨어져 있죠. 금생수 된다, 안 된다?
거꾸로 돌리면 안 돼.
여러분은 <laughs> 좋은 말씀. 역시 응용력이 대단하시네요.
동그라미 해놓으면 좋은데.
<laughs> 뽀뽀를 시켜보는 거예요.
예.
어.
자, 금생 사주 안에 있으면 되기는 되는 거예요. 근데 늦게 되는 거예요. 바로 안 되고.
음.
원활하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해석법이에요. 원활하게 안 되고 바로 안 되고 즉흥적으로 안 되고 직접 안 되고 어떻게? 간접적으로 해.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음, 이런 개념이 없는 것보다 훨씬 낫는 겁니다. 이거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음.
없는 거는 현실에서 고달픔을 겪어요.
하나도 없네.
예.
금이 하나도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우리 경민 씨 사주 한번 봐줄까? 한번 이야기해 볼래요?
어, 좀 통데.
프라이버시는 지킬, 지키는 멘트만 할 테니까.
아,
이거 어떻게 돼요?
신미, 신미년?
아, 이가 신미생.
네.
오케이. 보리.
병, 병신.
병신,
음.
계속 보고 계시네.
병신.
<laughs> 계속 보고 계시네.
병신, 경어,
경호네.
경오. 또
얼류.
네.
을유.
음.
자, 우리가 여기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처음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쉬운 게 뭐냐면 오행의 개수만 샤리는 거예요.
금반지다. 금발.
원래 개수 샤리면 안 되는데 고래 연습하면 좀 쉽게 접근이 돼요.
음.
자, 그 오행의 개수 샤리기 전에 제일 먼저 보는 게 계절을 먼저 봐야 돼요. 그럼 계절이 어디예요? 여름이다.
예를
여름이잖아. 그러니까 여름에는 뭐가 강한 걸 먼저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음.
여름에는 뭐가 강해요?
활동상.
금이 강하잖아요. 금.
음.
오행 중에 목화토금 중에 여름에 금이 강한데 일주가 보니까 금이야.
예. 예.
그럼 강해 약해?
건강.
참.
이 사람은 강한 기질을 갖고 태어났는데 금이니까 어떤 기질이에요?
예.
이거 쓰는 거 주먹 기질이에요.
음.
주먹 대장 기질. 권력자들이 권력 힘 쓰는 걸 좋아하는 게 금, 금이에요.
음.
실리, 권력 이런 거. 해결사 이런 거.
음.
어떤 회사나 조직에서 항상 해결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공부 좀 하고 사주구조가 잘 갖춰져 있으면은 무관, 경찰, 검사. 좀 안 갖춰져 있으면은 자동차 서비스센터 내지는 뭐 조폭. 그래서도 주먹 쓰겠죠.
음.
어. 내지는 줄 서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줄 서세요 이렇게 이제 통제하는 사람.
선생님 아니야?
어 이제 그거는 사주구조에 따라가 어떤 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나눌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항상 조직에서 핵심적인 요소를 맡고 있는 게 금이 하는 거예요.
왜? 깐깐해요, 안 깐깐해요? 깐깐하잖아요. 깐깐하니까 뭘 해야 돼요? 항상 마무리를, 결실을 하기 위한 전 단계의 일과 관여되어 있어요. 항상. 그 사람. 회사에서 그걸 좋아하지요. 그 사람 많잖아 놓으면은 냉정하잖아. 이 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냉정 냉혹입니다. 그래서 정에 안 휘둘려요. 그래서 사리분별을 정확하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을 써야 되겠죠. 가르치고 알리는 건 목화를 알려야지. 이분들은 정에 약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거절을 잘못, 이 사람들한테 그 부탁을 하면 다 들어줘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 좀 차라리 아유 제발 이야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자꾸 그죠? 땡 자꾸 이제 받쳐.
음.
이런 분한테 이야기하면 뭐라고 하냐면 웃기고 앉아있네.
음.
내색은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아.
속을 어떻게 생각한다?
음.
줄서 까 이렇게 딱, 딱 냉정합니다.
음.
그런 대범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치인들한테 이 글자가 많아요. 그걸 많이 가지고 있으면 정치인들 정치할 수 있는 정치가 뭡니까? 다스린다잖아요. 이해되세요? 이렇게 시리즈로 하면 이해 쉽죠? 뉘앙스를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런 설명 쉽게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뉘앙스를 이해하셔야 돼요. 음. 자, 계절을 봤는데 금이다. 가을인데 어떤 가을이에요? 초가을이죠. 신유술 초가을이죠. 초.
음.
초가을. 뭐 처음에는 적어주세요. 초가을. 금 같은 금이다. 아, 금금 세구나. 어, 세, 금이 다른 글자 목도 목을 보면은 세고 화도 화를 보면 센데 금이 금을 봤으니까 육상에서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하기로 유명한 게 뭐예요? 바로 이 금이죠. 그래서 이 금 자체가 뭘 하냐면 아까 제가 했잖아요. 권력, 결실도 되지만 힘도 된다고 했잖아요. 파워. 이게 파워예요. 이거를 여성이 가지고 있다. 고집 세 안 세?
세요.
일단 셉니다. 남자가 다루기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울 확률이 높겠죠. 제가 뭐 단정은 안 짓습니다.
예.
어.
이 옆에 이런 병화가 있거나 정화가 있으면은 그래도 자기 성격을 많이 이런 죽이죠.
죽, 죽인다.
왜?
예.
화가 금을 보면서 그래도 참아야지.
음. 음.
안 그러면 녹여버려.
그래도 명예, 어, 이 명예 글자잖아. 이쪽 글자. 이 딱 반짝아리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명예야, 명예.
음.
돈 안 줘도 해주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한테.
음.
부탁할 때 앞으로 이 사람들한테 하세요.
음.
응. 이 사람들은 꼭 돈을 줘야 돼요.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이런 글자 가진 사람들은 가출, 집을 나오더라도 뭘 갖고 나와?
돈 가지고.
어. 정주영 씨 아시죠?
음.
집 나올 때 경금일주입니다. 정주영 씨, 현대그룹 창시자. 집에 그 아버지가 애지중지하는 거 황소 한 마리 데리고 갑니다. 절대 나쁘지 뭐. 역시 경금다운 행동이지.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감옥 같으면은 야, 내가 만약 저걸 갖고 나오면 우리 딸린 식구 다섯 명 우에 살아갖고 그거 마음이 찌가지고 절대 못 갖고 나오는데 과감하게 과감하게 갖고 왜 했던 간에 아버지 내가 성공해가 천마리 갖다 드릴게. 진짜 갖다 줬잖아. 근데 지금 아버지는 없다. 그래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금이 그래서 상당히 강합니다. 숙살지기. 한번 붙어볼래? 전쟁, 권력, 총칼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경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일주면은 말할 필요 없고 싸움 이런 거, 전쟁 놀이 이런 거 좋아합니다. 어릴 때부터.
군인대 가야지.
맞아 안 맞아? 여자한테도 야, 이 전쟁 놀이에 뭐, 이 하이브 하나 딱 시까지 엎으면 이야 이러는 거야 이거.
아,
잘 보세요. 이런 것만 가지고도 그 사람의 아우라를 읽을 수가 있다.
아, 우리 조카 그래 여자를 천을
우리 엄마 조심해라 해야 되겠다.
동생하고는 좋아요, 요새는?
그냥 그럭저럭.
동생 포기했겠지.
예.
<laughs> 덤비질 않겠지.
동생이 알아봤어.